차성규 최성익 문기태 김진수 자 폰도 돌아갑니다 폰도 돌아갑니다 6.9스타스타6.0자 늦게 나온면 손해입니다 알다시피 예선 예 빨리 나와서 하시는 분들 스타

남러주세요9 0 9 1 9 7 1 9자 경기 1분1분 1분 경과됐고요. 자최성9 3렙 조재근 3렙문빛9 3렙 김진수 3렙 조재영 2 렙. 9.3 9.1 1.2 0.0 3.1 0.2 0.0, .0. 3 .1. 0, .2, 0 .2. 1.7 1.8자 마샬이 마 어, 마샬이 조종대 앞쪽 조종대 앞쪽에 한분 가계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프트대 앞쪽에 가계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0.6 0.7자 슬슬 그립이 살짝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2분 10초 경과 자 조재근 6렙, 최석희 6렙, 문기태 6렙, 조재영 5렙, 5랩, 김진수 5렙입니다. 0.7 0.9 0.9 8 9 1.9 3.1, 1.3, 9.9. 3분3분경과 조재웅 9랩, 최성익 8랩, 문기태 8랩, 조재영 7랩, 7렙, 김진수 7랩입니다. 0.1, 0.6, 1.3. 8 8자 5차전 중 1차전 9 p o 8자조액은최소익 6.9초차 2 0 1 3 9 0 2 0 9 4 조재근, 최성이 7초 차로 떨어졌습니다. 경기시간 4분 1분 나왔습니다. 다음 경기 TT, 그리고 M샤씨 선수분들은 오모 대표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이다시피 TT랑 M샤씨는 같이 돌아갑니다. 그리고 그리드 0 .0. 수는 TT 먼저 0 .0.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 도중 불편사항이거나 있어 뭔가 문제점이 있으면은 궁금한 점이나 있으시면은 진행석으로 와가지고 저한테 말씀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4분 50초 약 10초 정도 넘게 남았고요. 자 루키랑, 아, 21.5톤 루키와 13.5톤 루키는 알다시피 5차전, 외외 결승입니다 1. 자, 최석이 조재근, 문기태, 김진수, 경기 마쳤고요 조재근 선수는 끝까지 돌아주세요 9.4.